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예레미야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힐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왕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너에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예레미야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의 부르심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예레미야가 어떤 사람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일 절에 소개하고 있죠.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힐기야의 아들 예레미야다, 이렇게 말하고 있, 있는데요. 예레미야가 활동했던 시대는 오늘 자세하게 이 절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 가장 어린 나이에 임금이 된 요시야, 그 때부터 이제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까지 그렇게 활동했었던 한 사십여 년의 시간을 활동했었던 사람이 이제 예레미야인데, 역사적으로 보면 유다의 말기인 거죠. 유다가 멸망하는. 그래서 오늘 오월 그 십이 년 말에 시드기야 십일 년 말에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간다라고 돼 있는데, 이제 그것이 이제 멸망의 때니까 오백팔십육 년 비씨로 이제 보시면 될 텐데요. 그렇게 사십여 년의 시간을 요시야 때부터 시드기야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어려운 때에, 가장 어, 민족적으로 위기를 맞닥뜨렸을 때에 그렇게 활동했었던 선지자가 예레미야인 것이죠. 정, 국내 정치가 그렇다면 이제 국제적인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그 당시에 패권을 가지고 있었던 아시리아가 이제 저물고 신흥 강자인 바벨론이 그렇게 새로운 샛별로 뜨고 있는 때가 바로 이제 요 시기가 되겠습니다. 몇 번 이제 우리가 목사님을 통해서도 자세히 들으셨으니까 보통 우리가 그 갈그미스 전투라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때 이제 이 아시리아와 그리고 또 이집트 연합군이 이제 신흥 강자인 느부갓네살 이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무너지게 이제 되어지는 거죠. 애굽이 이제 이 전쟁에 참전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요시야가 이 애굽을 막아섰다가 느고를 막아섰다가 이제 거기서 전사를 하게 되어지는 상황이 이제 일어나죠. 이제 이런 상황들이 역사적으로 배경으로 깔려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오늘 이제 본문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요때에 예레미야를 부르셨다라고 말하는데 예레미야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높이신다라고 하는 이름도 있고 여호와께서 부르신다라고 하는 이름도 담겨 있는 그런 이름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것이기도 하지만 또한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켜서 그렇게 이제 부르시는 대목이 되기도 할 텐데요. 어, 특별히 첫 번째로 묵상할 것은 아나돗의 제사장 중에 힐기야의 아들을 하나님이 이제 부르셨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이 부분을 우리가 왜 중요하게 좀 기억하셔야 되느냐 하면 이 아나돗의 제사장이라고 할 때 베냐민 아나돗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으로부터 북동쪽에 위치하고 있어요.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그곳에 이 아나돗의 제사장들 힐기야의 아들은 그 뿌리를 쭉 타고 올라가면 이제 솔로몬 때에 그렇게 축출당한 가문이 바로 요 가문이고 그 선조로 올라가면 또 엘리 제사장이 바로 이 가문의 조상이 되겠습니다. 엘리 가문 역시 엘리가 우리 묵상하면서 봤었잖아요. 목이 부러져서 죽게 되는 사건이 있었죠. 솔로몬에 의해서 반역으로 쫓겨난 제사장 가문이자 또 목이 부러져서 죽은 엘리 가문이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가문 자체가 이제 버려진 가문이다. 그러나 그 버려진 가문 속에서 하나님이 제사장의 일을 감당하도록 계속 명맥을 유지해 오셨는데 그 가문에서 하나님의 보석과 같은 그런 선지자 예레미야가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것, 그게 우리가 중요하게 마음속에 담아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가운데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조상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갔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예레미야의 부르심이고, 예레미야라고 하는 존재 자체가 진흙 속에서 하나님이 찾아내신 진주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우리의 부르심이라고 하는 것도 역시 그렇게 진흙 가운데에서 하나님에 의해서 건져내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좀 마음속에 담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 절에 보시면 그를 부르시고 세우시는 부르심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같이 한번 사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자, 지금 하나님이 이 오 절에 보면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 전에 너를 알았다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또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했다라고 말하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다. 내가 너를 알았다. 그리고 성별하였다. 그리고 세웠다라고 하는 것이 누구에 의해서 주도되어진 것이냐? 하나님에 의해서 그렇게 주권적으로 선택된 사람이 예레미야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새겨야 될 중요한 말씀이 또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르심에 대하여서 육 절에 보시면 이 예레미야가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같이 한번 읽어보죠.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자, 지금 어떻게 반응을 해요? 나는 아이입니다. 말할 줄을 모릅니다 라고 그렇게 이제 자신의 상태에 대해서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아이라고 하는 표현이 어떤 표현일까 여러 의견들이 분분하죠. 아직 나이가 되지 않았을 것이다. 제사장 가문인데 제사장으로서 활동할 수 있는 나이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게 아니다. 이 사람이 자신을 낮추는 그런 표현이다라고 하는 그런 해석도 있습니다. 근데 뒤에 쪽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말로 말한다면, 다른 말로 말하면 나는 준비가 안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거기에 그 사역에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이 되지를 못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때때로는 겸손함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차원에서 보면 실제로 그럴 수 있는 거죠. 뭐 누군가 나를 이렇게 그 자리에 세웠을 때 저는 거기 합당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이제 대부분은 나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실제로 내가 준비가 안 된 사람이자 그 자리에 어울리지 않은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 고백도 이제 담겨 있죠.
그래서 이 고백을 구약에서 또 한 사람이 동일한 고백을 한 사람이 있죠. 모세가 역시 하나님이 불렀을 때에 저는 말을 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이제 말을 했었던 것을 기억해 본다면 모세가 그 겸손해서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자기는 사십여 년의 시간을 양을 치면서 입이 굳어져 버린 사람이기에 그렇게 말하는 것이기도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내가 준비가 안 됐든 이 일에 합당한 사람이든 아니든 그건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누구의 차원에서? 하나님의 차원에서 보면 내 상태가 어떠냐 하는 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이 어떻게 본다면 그렇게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쓰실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것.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들어 쓰시는 것입니다. 내게 거기에 어울리는 적합함이 없기 때문에 그 없는 것이 적합일 수 있다는 거예요. 나한테 거기에 맞는 합당한 조건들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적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 말이 이해가 되시죠? 예. 나한테 자격이 없는 게 오히려 더 하나님이 쓰실 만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격이 있다, 나는 거기에 어울리는 사람이다, 그 일은 꼭 나에게 맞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사람이 사실상은 아닌 거죠. 마땅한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쓰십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 찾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자격을 갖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그 일이 이루어질 바로 그 사람을 하나님이 쓰세요. 그래서 구 절에 보시면 어떻게 말하느냐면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서 그 입에 대시며, 그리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라고 말하죠. 자, 자신의 주장이나 의견이나 계획, 가치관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부어진 주어진 말을 하는 사람이 선지자인 거죠. 부르심을 받은 사람인 거죠. 그래서 내 말을 네가 전할 사람이다. 너는 내가 가라는 대로 가야 할 사람이다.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어다 라고 말하죠. 두 가지죠. 하나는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가야 해. 이게 이제 선지자로서의 예레미야의 사명이 될 테고, 해야 할 일은 내가 네게 명령하는 말을 해야 될 사람이야. 네 생각 얘기하는 거 아니야. 네 지식 얘기하는 거 아니야. 네가 갖고 있는 노하우 가지고 일하는 거 아니야. 내가 너에게 할 말을 줄 거야. 이 이야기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요. 이게 누구냐? 부르심을 받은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적합하지 않은 중에 적합한 자로 부르심을 받고 세우심을 받은 사람이다. 출신 자체가 어떻게 보면 선지자로 쓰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사람의 출신인 거죠. 그 조상이 그렇게 반역을 했다가 쫓겨난 사람이기도 하고, 또 엘리 같은 경우는 목이 부러져 죽은 사람이기도 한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조상 중에 뭐 이런 얘기하면 우리 조상 중에는 그렇게 수치스러움을 갖고 있는 조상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 사실상은 예레미야이다. 그런데 거기에서 그 흙 속에서 하나님이 진주로 그렇게 지명하였고 불러내어서 성별하여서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우시는 부르심이 있는 것을 봅니다. 자, 이게 예레미야인데 이게 곧 누구인 거예요? 이 시간 이 자리에서 묵상하고 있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든 사람인 거죠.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렇게 이 땅 가운데 부름받은 사람인 것. 여러분, 그렇다면 나도 역시 누구처럼 부름받은 사람인 거예요? 예레미야처럼 부른 사람, 부름받은 사람인 거예요. 성도의 부르심은 첫 번째 구원으로의 부르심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셔서 영원한 사망 가운데에서 건져내신 구원으로의 부르심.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우리 디도에서도, 디도서에서도 봤던 이야기고, 계속 성경은 우리가 누구냐, 무슨 일을 하며 살아가야 될 사람이냐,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이 땅 가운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다. 이것을 가리켜서 사명이라고 그래요. 그리스도인들은 사명 없는 사람 없어요. 하나님 앞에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나를 그렇게 선택하셨음, 그리고 이 세상의 가정으로 일터로 보내셨음. 교회로 보내신 거 아니에요. 예, 교회는 교회에 봉사하는 사람 몇 사람만 있으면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부르심을 받고 보내심을 받은 자리는 세상이에요. 여러분의 가정인 거고 일터인 거예요. 그곳에서 생활 영성으로 그 부르심을 이루어 가야 되는 거죠. 그게 나의 부르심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자에게 내가 너와 함께한다. 중요한 말씀이죠. 팔 절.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내가 너를 구원한다. 이것은 앞으로 예레미야가 겪게 될 많은 곤란하고 곤고하고 괴로운 상황들을 가리킵니다. 예, 사실 이 바베, 이 예레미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심판의 메시지를 계속 전하잖아요. 그러면서 내일 이제 우리가 만나시겠습니다만 살구꽃 이야기부터 기울어진 가마솥 예언이 시작이 되죠. 이미 하나님께서 마음을 확정하신 거예요. 심판하시기로.
그동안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거죠. 얼마나 기다려주셨느냐? 가나안 땅 들어가는 그 천사백여 년의 어간부터 멸망할 때, 유다가 멸망할 때까지니까 팔백여 년, 유다가 이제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을 하는데요. 그때까지 팔백여 년의 시간들을 하나님이 계속 선지자를 보내면서 너 돌아와라, 회개해라, 이사야도 보내고 뭐 끊임없이 보내시죠. 그런데도 듣지 않자 결국에는 그 진노의 잔이, 그 진노의 가마솥이 기울어져서 쏟아지게 돼서 결국 바벨론이라고 하는 제국을 통해서 하나님이 끝내시죠. 그래서 때론 예레미야가 바벨론에게 대항하면 안 돼, 대항하지 말고 항복해야 돼 라고 말하는데 그 이야기조차 이제 정치 지도자들은 눈과 귀가 멀어서 듣지 않아요. 그리고 앗수르 편에 들고 또 애굽의 편에 들고 하다가 요시야도 결국에 그 좋은 왕이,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 그렇게 전사하고 말기도 하죠. 그게 바로 그때인데, 그러니 그런 말을 하는 사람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체포하고 또 매질을 당하고 괴로운 일들을 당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구원할 것이다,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게 예레미야의 부르심입니다. 하나 더 우리가 또 기억해 두어야 될 중요한 부분은 십 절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어떻게 보면 이제 예레미야서 전체의 이 예레미야의 사역의 내용들이 압축되어서 설명되고 있습니다. 여러 왕국 위에서 그가 심판의 메시지를 증거하는데 어떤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느냐 하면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린다. 자, 이게 결국에는 유다의 예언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뒤에 이제 이번에는 묵상이 안 되겠네요. 절반만 하니까 이제 뒷부분에 가면 열국에 대한 심판도 그렇게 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애굽으로부터 해서 아람에 이르기까지 근동의 모든 나라들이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게 되는데 출발점은 바로 자기 백성 유다인 것을 보게 되죠. 이것은 곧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의 메시지, 징계의 메시지가 이제 될 텐데, 자, 그러면 하나님은 불의하신가? 아니죠. 이스라엘이 그동안 그 팔백여 년 동안에 하나님이 그렇게 기회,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특별히 유대인의 죄가 우리가 로마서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음. 이게 이제 유대인의 죄인데 여전히 끊임없이 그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그 백성도 결국에는 그 진노의 잔이 쏟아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기억해야 할 것은 무너져야 될 것은 무너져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십 절의 마지막을 깊이 우리 마음속에 담아야 합니다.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여 넘어뜨리는 일은 우리 인생에 일어나지 않아야 될 것 같잖아요. 일어나지 않아야 하잖아요. 그러나 그 일이 일어나야 하는 거예요. 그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무너져야 될 것은 무너져야 된다라고 하는 게 무슨 말이냐. 기울어져가는 건물이 있어요. 그거 버티고 버티고 보수하고 보수해서 좋을 게 있을까요? 결국에는 어떤 형태로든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기적적으로 하나님께 지켜달라고 간구해봐야 물론 그렇게 지켜질 수는 있겠어요. 그래서 조금 더 갈 수는 있겠어요. 그러나 무너질 것은 무너져야 합니다. 당장은 괴롭고 아프고 하지만 그걸 지켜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무너지고 새롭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 온전한 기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뒤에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는 것만 얘기하지 않고 또 뭘 얘기해요? 중요한 거. 이게 예레미야의 굉장히 숨겨져 있는 키워드 회복에 대한 말씀이에요. 여기 중간에 보면 만나겠지만 예레미야서의 새 언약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게 우리가 보아야 될 말씀인데, 이렇게 무너졌지만 무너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시 일으키시죠. 그래서 예레미야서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성취가 코드로 담겨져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자, 무너져야 하지만 뭐가 일어나는 거예요? 건설하고 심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새로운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무너뜨리는 이유인 거예요. 하나님이 다시 새롭게 시작하셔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것을 믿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무너지는 것에 대해서 왜 낙담이 안 되겠어요? 우리의 삶의 개인적인 영역에서도 무너질 때가 있죠. 허물어지는 게 있어요. 그런데 그게 어떻게 낙담이 안 되겠어요? 그러나 무너지는 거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라고 하는 고백이 있어야 되고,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뭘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건설하고 심으려고 하시는 일이에요. 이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아니라 소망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소망하는 거죠. 이게 신자인 거예요. 무너질 것은 무너져야 한다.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우리 유튜브에 보면 이제 그 가을에 다니엘 기도에도 한번 간증 나오셨던 미라클 박위라고 하는 형제 아시죠? 술 먹고 그렇게 첫 직장 출근했다가 회식 자리에 술 먹고 떨어져서 전신 마비가 되었던 그 형제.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해요. 간증 들어보시면 그 사고가 아니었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오늘의 나는 없다. 여러분, 그거 그 사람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제가 뭐 그런 얘기 어떻게 하겠어요. 지금도 여전히 장애를 아직 가지고 살아가요. 유튜버로 또 활동하고 많은 사람에게 또 위로가 되고 있지만 정작 자기는 여전히 뭘 갖고 살아요? 장애를 갖고 사는 거예요. 전신마비에서 조금 재활해서 이제 그래도 손 움직일 수 있고 하는 정도 돼 있지만 여전히 휠체어에서 앉아서 살아가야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친구가 정말 기가 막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사고가 아니었다면 오늘의 나는 없다. 오늘의 나는 뭐 어떤 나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나. 그래서 박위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의 위로를 받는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 장애인들이 소망을 얻고 다시 한번 내가 싸워보겠다고 그렇게 다짐을 하게 되는 사람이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아프고 괴롭지만 계속 지켜달라고 기도할 게 아니에요. 무너져야 될 것은 무너져야 되는 거예요. 무너지지 말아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건설하고 심는 하나님의 역사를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기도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격이 안 되는 나인 것을 나도 알고 너도 알지만 하나님이 그런 자격 없는 나를 불러주셨음을 믿습니다. 자격 없는 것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자격인 것을 믿기에 그저 쓰임받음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그 쓰임받음이 때때로는 공동체를 위한 섬김일 수도 있겠으나 하나님의 입이 되어서 하나님이 손이 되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될 자리이기도 하겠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주님의 입과 주님의 손이 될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루의 삶을 온전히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